여기는 취업 성공존이네요. 여기 보면 브이알 면접, 취업 타로, 아로마 테라피, 그리고 퍼스널 컬러까지 다양한 체험 활동이 있는데요. 아, 또 이런 체험 활동 제가 빠질 수 없는 거 아시죠? 저는 오늘 잡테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기 체험 부스가 굉장히 많아요. 혹시 제일 재밌었던 거 체험 어떤 거 있으셨어요?
다 재밌었는데 여기 퍼스널 컬러가 되게 재밌었습니다.
면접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
제가 피해야 되는 색을 알게 된 것 같기도 해서 네, 나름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체험 많이 하시면서 스트레스 많이 푸시고 꼭 취업 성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현장 면접과 채용으로 분위기가 사뭇 진지하죠. 원자력과 방사선 관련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분들의 심정이 어떨지 저는 상상만 해도 떨리는데요. 과연 취준생분들은 어떤 심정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하고 계셨어요?
면접 보기 전에 이력서를 뽑고 있었어요.
혹시 오늘 일자리 박람회에 참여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희가 원자력 해체 관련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대학원생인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취업을 해보고자 잡테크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지금 면접을 앞두고 계시잖아요.
네.
굉장히 떨리실 것 같은데 심정이 어떠세요?
조금 떨리는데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
면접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하고 계셨어요?
아무래도 제가 올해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 대학교 학생이라서 취직 준비를 해야 되니까 참여를 하러 왔습니다.
면접 분위기랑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면접은 좀 딱딱하고 전공에 관한 지식들로 많이 물어보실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면접관분들이 너무 부드럽게 해주시고 또 편한 분위기에서 진행하셔가지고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행사장에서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기업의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기업 담당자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오늘 일자리 박람회 참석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원자력 산업 관련 인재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담당자님이 생각하시는 인재상 이런 거 있으실까요?
네, 전문성뿐만 아니라 국민의 안전을 책임진다는 사명감을 가진 인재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회사의 장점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희 회사는 가족 친화 인증을 받은 회사로서 가정과 회사의 업무를 갖다가 병행할 수 있는 좋은 회사입니다.
좋은 우수한 인재들 많이 만나서 회사 성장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구직자분들의 이력서, 면접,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슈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일 대일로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부장님도 함께 자리를 해주셨네요. 감사드립니다.
아까 봤던 경진대회 시상식이 있다고 해서 달려왔는데요. 과연 어떤 팀이 대상을 받을지 정말 두근두근합니다. 과연 대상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원자력 대학생 커뮤니케이션 경진대회 영예 대상, 그 주인공은 가천대학교 방가방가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오늘 대상 받으셨는데 발표 어떤 내용으로 하셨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는 우선 고준위 방폐장을 짓기 위해서는 전 국민적인 인식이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인터넷 신문을 통해서 사회적 공론화를 해보려는 노력을 했고요. 네, 그리고 바나나를 통해서 방사선을 표시하는 그런 표지판을 만들어 봤습니다.
대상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같이 고생해준 팀원들 너무 감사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아이디어로 미래의 원자력을 이끌어줄 훌륭한 우수한 학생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원자력 화이팅!
이곳은 원자력 생태계 지원 사업을 통한 우수 기술을 공유 및 홍보하는 장소입니다. 원자력 생태계 지원 사업을 통해 다양한 기업의 전문적인 기술들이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했는지 기업 담당자님에게도 여쭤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기술 교류에 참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에스엠알 사업 관련 부분에 해가지고 제가 기술 개발한 사항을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홍보하기 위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클래드 코리아만의 강점과 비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Cladding 산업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클래드 코리아가 진행을 하고 있고, 클래드 코리아는 국내에서 최초로 내부식, 내마모, 표면 개질 관련하여 cladding을 오랫동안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바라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이십삼 년도에는 국내 원전 산업이 더욱더 활성화되고 또 해외 수출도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같이 기술 개발하고 공동 개발해서 원자력 수출에 많은 발전이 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스엠알 산업생태계 기반 조성 지원 사업을 통해서 차세대 원자력 발전과 부흥에 기여할 수 있겠네요.
네.
네, 기업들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에스엠알 사업 진출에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더 많은 발전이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술 교류에 참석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희가 이제 원자력 계측기를 전문으로 제작하는 회사인데, 원자력 산업협회에서 매년 이제 중소기업들을 지원하거나 여러 가지 이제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원자력 산업이 전환되는 시점에서 활용을 하기 위해 참석하게 됐습니다.
우리 회사만의 자랑거리 하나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주로 이제 원자력 계측 시장이 수입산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십 년 업력의 원자력 계측기 국산화 기술 제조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 에스에프 테크놀로지가 노력하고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사업 진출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과 발표회를 시작으로 일자리 박람회까지 이천이십이 원자력 생태계 지원 사업 잡테크 페어를 저와 함께 하셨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이번 행사는 산업 분야, 구직자, 학생 모두가 어우러져서 원자력에 대한 다양한 성과를 뽐내고 또 여러 아이디어부터 열정까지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이 다음 기회를 엿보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꼭 현장에서 함께해요. 약속! 쉬지 않고 이천이십삼 년 삼 차년도 원자력 생태계 지원 사업을 향해 나아가는 더 많은 기업과 경력 인력, 미래 세대까지 힘내시길 응원합니다. 성공적으로 마친 잡테크 페어 짧게 보기. 첫 번째, 이천이십이 년 원자력 생태계 지원사업 추진 성과와 우수 사례를 발표하는 성과 발표회. 두 번째, 이천이십삼 년 원전기업 분야별 맞춤형 지원 사업을 소개함으로써 기업 참여를 독려하고 원자력 생태계 복원의 기여를 위한 이천이십삼 년 원전기업 지원사업 설명회. 세 번째, 원자력 산업 분야의 기업과 유관 전공 학생 및 구직자 간의 잡 매칭이 이뤄지는 원자력 방사선 일자리 박람회. 네 번째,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시설 부지 선정 홍보에 대한 대학생 커뮤니케이션 경진대회. 다섯 번째, 일 대일 맞춤 직무 컨설팅, 브이알 면접, 퍼스널 컬러 등 다양한 구직자를 위한 활동까지 원자력 생태계 복원과 경제력 강화를 위한 잡테크 페어 만관부!